맛있게 드세요.
이게 다는 아니잖아.
어?
이게 다는 아니야.
신 뭐지? 숙소 진짜 좋았다, 그지?
음.
숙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포근하고 아담하고 아름다운 멋진 숙소였습니다.
오늘 아침도 든든하게 먹고.
It's too bright.
Yeah. What kind of phone do you have?
뭐야?
Oh, that's nice.
신비네.
응.
행정부터?
어.
와, 언제? 며칠 날?
몰라?
Pretty. I like those pictures like that.
응.
왜 언제 출발하신 거야?
아, 그런 게 뭐가 중요해. <laughs> 우리랑 비슷하게 했어.
아니요, 너무 잘 걸어서. 어?
십이 일인가 십사 일인가 그랬어.
우리보다 그죠?
응.
어?
노잼, 노잼 개그 사양 부탁드립니다.
Beautiful house.
응. 오, 여기 진짜 이런 집이면 살고 싶지 않을까? 스페인에서?
나 우리 집에서 살고 싶어.
멋있다. <laughs> 어, 엄마 오늘 길 어때요? 숲길이 계속 나오는데.
어, 마음에 쏙 들어요.
이제 순례길 삼 일 남아서 뒤로도 걸을 수 있는 여유가 생겼어요.
하나 사.
어.
맨날 맨날 그 고리. Very beautiful.
음.
The house and the chicken.
오케이.
이거 드리고 같이 찍고.
아. 아, 여기.
어.
Hello.
Hello.
가든이 너무 예쁘다.
아, 이제 그
빨리 가주세요. <laughs>
Hola, chiquita.
뭐야?
Hola. Hola,
오. 뭐야? 오.
Iglesia de Santa Maria delle.
But what is it?
오, 여기
Oh. <gasps>
문 닫았다.
But what is it?
희한하네.
Not open. Maybe bird?
Uh, I'm not sure.
<laughs> Oh.
Hey. Vende, vende?
엄마 여기 밴드야? <clears throat>
What does it say?
Photo, photo.
아.
이스라엘 친구 같은 느낌이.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어, 어, 어.
No, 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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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Funny.
응. 여긴 귀엽게 생겼다. 물 뜨는 데가.
아니, 아니.
어두우면 안 되지, 엉덩이 죽었어.
뻗어. 뻗어.
저기 찍어달라 그래. 이거 아저씨?
응. 어, 여기 사진 찍자.
어머!
응.
어.
귀엽다. 레이스 커튼이 예쁘더라고.
어? 그렇지, 예쁘지.
이 킬로미터 남았다는데?
어?
멜리데까지.
이 킬로미터?
어. 어, 여기가 페레이로였고요. 아, 이건 멜리데에 있는 숙소인가 보네. 멜리데로 가는 중입니다. 네, 멋있어요. 지나온 길도.
저 할아버지는 어떤 할아버지지?
일
얘가 뭐야?
다밀은 친구니까. 뿔뽀를 드디 멜리데 뿔뽀가 맛있다고 소문나가지고 멜리데 오면 꼭 먹어야 된다 했어.
대단해요. 그래?
어, 응. 뿔뽀 어때?
어, 좀 짜.
How about 뿔뽀? Is good?
좋대?
응.
어우, 짜.
술안주로 딱인데?
응?
One month, two months.
어, 어. 여기도 또 대안길이라서 일로 가야지, 우리도.
어.
Oh, beautiful.
이? 아, 거기서 돌아봐 주세요. 오아시스에 도착했습니다.
하나 찍을까?
아니, 됐어. 와.
Oh,
Wow. Good for energy.
you know, in uh, Venezia is uh, two uh, two airport, Treviso and Venezia.
Yeah. Which one do you go?
It's uh, it's uh, same.
Same? 와, 여기서 엄마 재배하시는 거래, 직접.
뭘 재배해?
저런 거, 딸기 같은 거. 귀여운 화살표를 만났어요.
What?
Beautiful garden.
나 집이 아니라.
오,
한국에
멋있다. 와. 엄마 여기 옥수수 봤어? 옥수수. 멋있다. 할아버지가 엄청 따셨네.
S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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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pare un po'.
뭐가? 껌 씹고 있어?
Ci vediamo dopo.
껌은 어디서 났어?
껌 아니야.
그러면
끝.
신비로운 굴다리로 보냅니다.
A what uh, mama working?
와.
와, 사십오 왔다. 나와주세요. 풍경 좀 잡고 싶어요.
아, 정말 컬러풀하네.
What is this?
음, I don't know. 엄마, 이게 무슨 나무인지 알아?
어떤 거?
여기 옆에.
몰라.
멋있다. Smile. Mommy! 같이 가요. 어, 멋있다. 오늘 하늘이 끝내주는 것 같아.
음. 하늘이 정말 예쁘다.
응.
Maybe you comfortable.
응.
음, 아, 예쁘다. 오늘 진짜 예쁘다.
And you have uh, summer also.
알겠다.
어. 리바디소. You can wash your feet. Oh, it's good. 저기서 씻나 봐.
원래 여기서 발
어우, 또 오늘도.
딱 좋네. 이게
누구야?
이게 딱 맞아.
누군데?
<laughs> 저기 미국 미국 친구들.
어? 미국 친구 누구? 아, 란다랑 엔지네. 어.
It's first time this year I make this.
알랄랄랄라. 어, first time?
Yeah, in uh, in Camino, no?
이렇게 하면 발이 안 아파.
Yeah. 음.
Ah.
리발디소에 오면은
시판을
지친 발을 씻어요? 어. 진짜 지쳤다. 지쳤어. 리발디소에서 발 씻으셨는데 어떠세요?
오, 시원하고 상쾌하고 아주 날아갈 것 같습니다. 좋아요.
어. 그냥 담그기로 했나봐.
야, 우리가 가는 게
응, 알았어.
우유와 치즈가 유명하다네.
치즈?
응.
오케이. 자, 두 시 전까지는 Buenos días. 그 다음에 두 시 이후에는 Buenas tardes.
Tardes?
어, 여덟 시 이후에는 Buenos, buenas noches.
Noches?
어, noches가 밤이거든.
음.
Tardes가 아마 오후일걸?
음.
어, días는 하루인데.
Buenos días. Buenos noches.
오전인가. Buenas, buenas noches.
오, 다미르 이탈리아도 할 줄 알아? 아니, 저기.
응. How can I say buen camino and hi, fighting?
Where, where, what the
Uh, to Spanish. Buen camino, then me, you too.
at at a ti?
A ti?
Yeah.
Okay, I forgot. A ti. A ti is me too. Okay.
Ne, a tu, eh, a ti is you too.
어, a ti is you too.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네. 발을 한번 담그니까. 여유가 생겼다, 그지? 근데 한국은 없네. 아, 코리아! 코리아.
아, 이거?
만 십삼 킬로미터. 오늘 아르수아 알베르게 가는 길인데 거의 끝이 보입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 괜찮았지, 그지?
모든 게 좋았지, 뭐.
어.